자, 이렇게 새로운 영상 어, 카테고리가 탄생한 것 같습니다. 로봇 에이에스엠알인데요. 자, 소리를 들어보면 일정한 소리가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자, 일단 택배 물건을 움직이는 벨트, 롤러 돌아가는 소리가 배경에 깔리죠. 그런데 보면 이 색, 색 소리가 나는데요. 이게 이제 손을 쥘 때 나는 이 액추에이터 이 돌아가는 소리로 느껴집니다. 크기가 작아서 아마 이게 강한 고주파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팔을 움직이는 동작에서는 소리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손을 쥘 때 소리, 주파수가 높은 소리가 나는데, 그러니까 이건 이제 사람이 옆에 있다면 아주 거슬리는 소리로 들립니다. 소음, 감음, 소음, 감속 뭐 이런 기술도 필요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이 영상은 bmw 이십 시간 연속 작업으로 제가 알려드린 유명한 Figure 에이아이 로봇입니다. 여기에는 Helix 신경망을 기반으로 한 인간형 로봇이 물류 문제를 해결하는 작업 동작을 일 배속 육십 분 분량의 무삭제 영상으로 이제 공개가 된 겁니다. 이렇게 보면 향후 이십 시간 로봇 라이브 영상도 나올 걸로 봅니다. 아니면 로봇이 보는 뭐 인간들의 영상, 뭐 이런 영상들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올 거라 보는데요. 강조하고 싶은 점은 Figure 에이아이가 대규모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제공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 로봇은 실제로 유용한 인간형 작업을 이제 수행하고 있고 지금 이제 택배 물류 작업으로 보여주죠. 매일 두 시간 동안 작업하고 지속적으로 속도 및 성능 목표를 이제 올리는 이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실제 로봇을 사용할 고객에게는 실제 고객들이 이제 보고 있겠죠. Figure 에이아이 쓸만한 건가? 아주 중요한 로봇의 요소라는 겁니다. 이건 이전 영상에서 나온, 이틀 전인가 나온 로봇인데요. 자, 이전 영상에서는 로봇을 고정하는, 여기 뭐 어깨축에 보면 이제 가이드가 있죠. 넘어지지 않게. 그리고 뒤에 보면 충전이나 통신을 위한 어, 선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체 부분도 이제 잘 보이죠. 하체 부분도 이렇게 다리에 힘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를 통해서 이제 평소 어, 학습을 진행했고, 자, 어느 정도 완성된 후, 자, 지금 영상같이 완전히 로봇 단독으로 한 시간 연속으로 작업을 진행한 겁니다. 로봇이 하고 있는 이 동작은 실제 물류에서 이런 일이 있다고 합니다. 자, 댓글에 보니까 아마존에서 이런 일을 했던 기억이 난다. 정확히 이런 일이다. 자, 공장 꼭대기에서 혼자 덥고 우울한 분위기 속에서 일하게 되죠. 자, 몇 시간 했는데 상당히 힘들었다는 겁니다.
이 일이 이제 바코드를 제대로 읽기 위해 위치에 놓는 거였다고 하죠. 지금 영상과의 동일한 작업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면 바코드를 밑에 놓게 하는 이런 작업을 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로봇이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사실 뭐 쉽죠. 로봇은. 사람이면 이런 일 하기가 대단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피에스에서도 이런 일이 있다고 합니다. 세 시간 정도 했다라고 하고 힘들었다는 거죠. 사실 근데 이런 단순 작업들은 십 년, 이십 년 전에 공장에서 상당히 많았던 일입니다. 가령 이제 트레일러 뒤에서 상자 쌓는 거, 이런 작업들이 공장 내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난다고 하면 그냥 로봇 자동화 시키면 되는데 사람이 할 수밖에 없고 비정기적이라고 하면 사실 작업 환경도 그렇게 좋지가 않은 곳에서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작업들은 이제 향후 로봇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대체하게 되겠죠. 자, 이 영상이 육십 분 동안 진행되는데 얼마나 인간과 똑같은가 다른가 이런 걸 이제 보게 되죠. 아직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끈기 있고 계속적으로 수정해 가면서 생각 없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열심히 하는 걸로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특이한 어떤 행동을 좀 보면 상자가 있죠. 택배 상자. 바코드로 뒤집습니다. 능숙하게 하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비닐 포장이 대다수고 일부 박스가 있는데 박스 동작이 여기에서는 좀 고난이도라는 겁니다. 특이한 동작이라는 거죠. 실수가 뒤에 보면 또 나옵니다. 자, 또 상자가 나왔죠. 상자를 돌려서 빼는데 걸렸어요. 사실 이 작업대도 로봇을 위한 작업대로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빼죠. 상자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상자가 특이한 어, 액션이라는 거죠. 자, 이 영상 속에 이제 손의 움직임이 중요한데 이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진 게 이제 분명합니다. 특히 유명했던 영상 중 하나가 냉장고 영상이 있는데 그때 물을, 물건을 잡는 정확도와 속도가 지금이 훨씬 크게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되게 속도가 빠르죠. 자, 이 동작들은 에이아이 학습을 통해서 자동으로 로봇 단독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 시스템이 이제 Helix 시스템 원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Helix에 대해서 알아보면, 자, 기존의 로봇 기술, 뭐 예를 들어서 하드 코딩된 논리 구조 그런 걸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Figure 에이아이에서 만든 게 Helix 신경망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를 통해서 다양한 객체, 물건들이라든지 미묘한 동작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데 그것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잠깐 Helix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게 이제 다이아그램인데, 자, 여기 보면 이미지 메모리, 로봇이 수집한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영상 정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vision backbone, 이미지의 특징을 추출하는 신경망이고, Stereo vision backbone. 자, 현재 시점에서의 깊이 정보 등 쓰리디 환경 인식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이걸 통해서 로봇 내부 센서로부터 수집한 물리적인 상태, 특히 여기 지금 보면 힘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자, hand torso head라고 되어 있잖아요. 손의 위치, 힘, torso, 몸통의 자세, 머리의 위치 및 방향, 자, 이런 걸 통해서 물건을 인식하고 동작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에스원 Transformer, 위에 두 메모리, 영상, 힘, 자세 정보를 이제 통합 처리하고 트랜스 모델로 이제 입력을 받아가지고 의사결정 및 행동 계획을 생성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속도가 중요한데 이백 헤르츠로 작동한다. 실시간 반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결국 로봇 손의 지금 감각이 중요하죠. 로봇이 시각 및 감각 정보를 기반으로 실제로 물건을 분류하고 조작하는 거죠. 높은 주파수로 동작 업데이트가 계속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초당 이백 번의 정밀 동작을 생성해내는 고성능 로봇 제어 시스템이 Helix 시스템 원이라는 겁니다. 실제 로봇 하드웨어보다 이 지금 알고리즘 시스템 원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자, 지금 잡는 거 보면 거리감이 약간 부족합니다. 앞부분 이제 터치 감각을 한다고 했지만 비닐이잖아요. 음, 거리감은 약간 아직 완성되진 않았죠. 근데 이 촉감으로 거리를 인지하는 이 감각이 사실 진짜 감각이거든요. 사람도 이게 차이가 있어요. 이 정도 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지금 약간 정체가 됐습니다. 뭔가 풀어야 되는데, 자, 통제불능이 된 것 같은 느낌. 손도 덜덜덜 떨죠. 근데 이게 떠는 이유가 아마 뭔가 이렇게, 음, 다시 수정하는 작업이지. 뭔가 탁 틀었죠. 음, 그래서 리셋을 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느냐? 자, 해결점을 찾고 있죠, 지금. 잡고 자, 어떻게 될지 하나 보내야 됩니다, 빨리. 이, 이런 부분을 해결해야 되겠죠. 인간이면 이거 금방 하게 되죠. 자, 하나 둘씩 해결하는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자, 뭔가 이렇게 진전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제 오류에 대해서 몇 가지 지금 보고자 하는데, 자, 정상적으로 잘 될 수 있지만 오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동작이 뭐 부드럽게 되고 있죠. 어, 그런데 위치가 잘못 놓여졌죠. 앞부분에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다 털, 이렇게 털어내버리면, 자, 밑으로 떨어져 버렸죠. 이거는 다시 줍는다든지 아니면 다른 로봇이 옆에서 보조를 해준다든지 이런 게 필요하죠. 아직 오류가 많습니다. 이거를 지금 무삭제 버전으로 다 보여준 거죠. 자, 또 오류적인 동작이 하나 나옵니다. 어떨 때 보면 완벽하게 엄청 잘해요.
자, 갑자기 또 어? 손목이 간지러운 듯한. 근데 이게 오류날 때 보면 특정한 어떤 동작으로 리셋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떤 사람도 이게, 이게 백 퍼센트 인간의 동작 같다. 원격 조정이 아닌가. 원격 조정하는 사람이 뭔가 이렇게 액션을 한 게 아닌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알고리즘이 있어 보입니다. 다른 동작도 이게 나오던데, 자, 지금 뭔가 안 잡히는데 여기에 보면 비슷한 동작이 나옵니다. 딱 뭔가 이렇게 딱 꺾여 버리죠. 자, 지금 보면 뭔가 이렇게 딱 꺾여 버리는 동작이 나오죠. 손에 딱 만지는. 이게 이제 뭔가 리셋 동작이 아니면 학습이 약간 잘못된 거, 이거 수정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가끔씩 실수가 눈에 띄죠. 자, 더 많은 데이터와 교육을 통해 빠르게 줄어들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로봇의 강력한 점은 적응 능력이죠. 계속 빨리 학습된다는 겁니다. 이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자, 로봇이 잡기에 실패하고 특정한 동작이 안 됐을 경우, 결과가 안 나왔을 경우 지속적으로 다시 계획을 세우고 다시 시도한다는 겁니다. 자, 인간은 이런 행위가 상당히 스트레스인데 기계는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최근 이제 Figure 에이아이의 씨이오 블렛 에드콕이 최근 영상 공개 및 이런 기업 광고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을 팔기 위해서죠, 결론적으로. 그래서 이제 인력 채용도 언급하네요. 전 세계 대규모로 인간형 로봇을 판매하는 데 관심이 있다면 피규어 팀에 합류하는 것을 고려해봐라. Helix, 보트큐, 이 제조라고 하네요. 기계 및 전기공학, 소프트웨어 및 차량 운영 분야에 관련해서 채용 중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 이런 류에서 다 로봇이 사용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이 아주 중요한 해가 될 거라는 겁니다. 로봇 생산을 시작한다는 거죠. 고객들에게 더 많은 로봇을 공급할 수 있을 것이며, 특히 가장 중요한 로봇의 산업, 가정용 로봇 개발도 현재 박차를 가하고 있답니다. 자, 오늘의 영상으로 앞으로 에이아이와 로봇 영상이 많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같은 경우 눈으로 보기가 이제 쉽지가 않거든요. 사람이 설명을 해줘야 돼요. 엘엔엠 이런 것들 대부분. 자, 로봇은 직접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죠. 가령 나중에는 로봇이 말도 하게 될 건데, 처음에는 인간의 유사한 동작을 따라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느냐, 뭐 수율, 생산성 이런 까지 넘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인간과 얼마나 똑같은가 비교하는 것까지. 결국 나중에는 인간을 넘어서는 뭔가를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